오늘은 둥근 호박으로 가을 반찬으로 딱인 요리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둥근 호박을 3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1.5kg 나갑니다. 그래서 둥근 호박을 가지고 호박 끝을 이렇게 잘라주고요. 호박을 이렇게 반으로 갈라줘요. 이렇게 투박하게 썰어줍니다. 호박을 이런 식으로 다 잘라주면 돼요. 네, 호박을 이렇게 이제 다 잘라줬는데요. 이제 냄비에 넣어줄게요. 이렇게 썰어놓은 호박을 이렇게 냄비에다가 넣어줄게요. 마늘을 5쪽을 준비를 했어요. 마늘을 곱게 다져줍니다. 그리고 양파를 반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100g 나갑니다. 양파를 채를 썰어 놓아요. 그냥 이렇게 채를 썰어주면 됩니다. 청양고추를 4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청양고추를 이렇게 어슷어슷 썰어주세요. 홍고추는 2개를 준비를 했어요. 홍고추도 이렇게 어슷어슷 썰어주세요. 대파를 준비를 했는데요. 대파를 반대만 준비를 해주세요. 파란 부분과 흰 부분, 네, 이렇게 반대만 준비를 해주세요. 그래서 이거를 어슷어슷 썰어주세요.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요. 접시에다가 이렇게 키친타올을 깔아주고요. 멸치를 이렇게 내장을 다 제거한 멸치를 갖다가 40g을 준비를 했는데요. 요걸 갖다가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세요. 이거를 갖다가 호박조림을 할 때 넣으면 새우젓 또는 액젓 넣을 필요가 없어요. 아주 맛있어요. 이렇게 30초만 전자레인지에서 돌려줄게요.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30초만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멸치를 전자레인지에서 꺼내 놓을게요. 호박에 생수 한 컵의 분량을 넣어주고요. 육수를 넣어도 좋아요. 불을 올려주고요. 뚜껑을 덮어줘요. 물을 한 컵을 넣고 센 불에서 했는데요. 지금 이제 끓기 시작하거든요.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호박을 이렇게 이제 뒤적뒤적 해주고요. 여기다가 멸치를 전자레인지에서 돌려놓은 거 있잖아요. 네, 요 멸치를 넣어주세요. 넣어주고요. 그리고 청주를 2큰술을 넣어줘요.
네, 이렇게 멸치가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게끔 이렇게 해서 이제 뚜껑을 잠시 덮어둡니다. 지금 이제 센 불에서 하고 있어요. 가스불을 사용을 하실 때는 중불로 하세요. 네, 지금 이제 이렇게 이제 끓고 있는데요. 이렇게 뒤적뒤적 해줘야 돼요. 호박이 골고루 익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뒤적뒤적 해주고요. 여기다가 이제 들기름을 넣어주는데요. 들기름을 3큰술을 넣어줘요. 그리고 국간장을 넣어주는데요. 국간장을 3큰술, 4큰술 넣어줘요. 마늘도 다져 놓았던 마늘을 넣어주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졸여줘요. 네, 지금 이렇게 뒤적뒤적 하면서 호박이 이렇게 골고루 익을 수 있도록 이렇게 뒤적뒤적 해줘요. 이게 둥근 호박은 이렇게 큼지막하게 썰어서 이렇게 조림을 해야지 정말 맛있어요. 이 상태에서 청양고추, 대파, 그리고 양파를 썰어 놨던 거를 이제 지금 끓은 지 4분 됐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넣어주세요. 이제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고 중불로 해서 끓여줍니다. 네, 지금 양파하고 지금 청양고추 이런 부재료들을 넣어서 또 뚜껑을 덮어 놓은 지가 한 2분 됐거든요. 네, 또 한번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뒤적뒤적 해주세요. 그래야지 호박이 조금 골고루 좀 익을 수 있거든요. 네, 지금 중불로 해서 한 10분 정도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놓았는데요. 가스불로 할 때는 약불로 하셔야 돼요. 약불로 한 10분 정도 하시면 되고, 이렇게 전기레인지 같은 경우는 네, 중불로 해서 이렇게 두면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또 이렇게 호박이 좀 몰콩몰콩한 거 좋아하시면 조금 더 졸여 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좀 약간 설렁설렁하게 조금 덜 익혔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불을 끄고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깨소금을 네, 2큰술만 넣어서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이렇게 멸치를 넣고 하잖아요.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완전히 그냥 감칠맛이 폭발을 해요. 조미료를 하나도 안 넣고 액젓이 안 들어가도 별다른 양념 없이 설탕도 안 들어가고 했는데 정말 맛있어요. 달아요, 달아, 호박이. 저는 이게 둥근 호박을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 게 정말 맛있더라고요. 애호박을 이렇게 조림을 하면 이 맛이 안 나요. 오늘 멸치를 곁들여서 둥근 호박 조림을 했는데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